아, 야, 근데 지뢰가 뭐라고?
어, 영구야, 조심해.
뭐 지뢰가 뭐냐?
발만 뛰면 터진다고.
발 뜨면 터진다고? 발 뜨면 터지다니. 그게 무슨 해계망치가 아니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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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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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터졌네.
그쪽 발 말고 이쪽 발 말이야.
그러니까 이렇게 들면 터진다 이거지?
으아!
어머나, 어머나.
엎드려!
똥땡이 임마.
소대장님, 제가 지뢰를 제거하겠습니다.
돈 좀 써서 좀 빼지. 그냥 그 애를 그냥. 근데 또 살살 찔러라, 살살 찔러. 어머나, 어머나. 장님, 장님, 하나님, 할렐루야. 살살 찔러라. 이럴 줄 알았으면 지금
지뢰 없다?
어? 영구 없다는 들어봤어도 지뢰 없다는 내 처음 들어봤나 내가. 아, 그래.
나 참.
자.